누룽지 기름 안에서 변신을 해요. 이렇게 변신을 했어요. 처음 봤거든요. 여러분 못 봤죠? 아, 정말 재밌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간식 누룽지 튀김. 기름이 몇 도에서 끓고 그거는 없어요. 그냥 눈으로 짐작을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하나를 넣어 볼게요. 아직 안 됐어요. 지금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이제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누룽지를 넣어봐야죠. 이거 봐요. 이거 꽃이 폈어. 꽃이. 아, <laughs> 아, 어머머머. 어머머. 제 생각이 딱 맞았죠? 누룽지 튀김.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요렇게 요렇게 변신을 해요. 고소한 냄새가 막 이렇게 풍기면서 어, 누룽지 밥알이 꽃이 하얗게. 설탕을 이렇게 뿌렸어요. 아, 진짜 예쁘네. 아, <laughs> 아, 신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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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기름 팔팔팔팔 끓는 속에서도 이렇게 누룽지 꽃이 펴요. 하얗게. 어머, 이뻐. 어? <laughs> 아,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피냐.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예쁘죠? 신기해. 너무 신기해요. 아? <laughs> 아, 어쩌면 이렇게 펴요. 이렇게 꽃이. 어머, 너무 예쁘죠? 설탕을 이제 조금씩 뿌리고, 이제 얘는 이제 이쪽에다가 이렇게 놓고, 너무 예뻐. 누룽지 기름 안에서 변신을 해요. 이렇게 변신을 했어요. 처음 봤거든요. 여러분 못 봤죠? 아, 정말 재밌어요. 고소한 냄새가 코를 막 진동을 하고 있어요. 이제 불을 끄고, 야, 내가 누룽지를 조금 했는데 갑절로 부자가 됐네. 와, 정말 이쁘죠? 기름에서 꽃이 활짝 폈어요. 어머, 예뻐요. 아주 예뻐요. 어쩌면 이렇게 꽃이 폈는지 정말 신기해요. 아, 정말 봐요. 하얗게 꽃이 피고. 그렇죠? 너무 먹음직스럽죠? 이제, 이제 먹어봐야지. 이게 어떤 맛으로 변했는지 궁금하죠? 누룽지 꽃이 피었습니다. 누룽지 꽃이 피었습니다. 아, 여기에 이렇게 누룽지 꽃이 활짝 폈어요. 얼마나 예쁜지. 누룽지 뻥튀기 하는 것도 맛있었거든요. 튀김이 정말 더 맛있어요. 고소하고 얼마나 맛이 있는지 한번 제가 먹어보고 그 맛을 이야기를 할게요.
이 맛의 느낌은 아주 고소해요. 그 튀김 있잖아요. 즉석에서 튀겨서 먹으면은 입안에 사르르르르 녹잖아요. 녹으면서 입안을 아주 고소한 맛? 그냥 막 녹아. 그냥 막 녹아. 그리고 식감이 너무 좋아요. 음, 맛있다. 이 누룽지 튀김은 말이 안 나와. 아무 생각이 안 나요. 누룽지하고 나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혼자서 먹다가 혼자 죽어도 몰라. <laughs> 진짜 이쁘잖아. 이 누룽지 꽃. 근데 요거는 뭐냐고요? 제가 즐겨 먹는 거예요. 양파 껍질이랑 양파 그거를 넣고 달인 거예요. 저는 기름기 있는 음식을 먹고 나면은 이 차를 따끈하게 해서 수시로 마시거든요. 지방 분해를 한다고 해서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그러면 요 갈색이 나는 것은 왜 그런지, 어떤 거는 이렇게 하얗게 꽃이 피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이렇게 갈색으로, 갈색으로 변한 거 한번 먹어 볼게요. 갈색으로 변한 것이랑 이렇게 꽃이 피는 거랑 그 차이는 누룽지가 좀 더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것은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누룽지가 많이 구워 타지 않는 것은 이렇게 누룽지 꽃이 피는 거고, 그 차이네요. 근데 맛은 얘 갈색이 더 고소하니 맛있어요. 여러분이 옆에 있으면은 좀 주고 싶어. 같이 나눠 먹고 싶어요. 설탕이 좀 많이 친 거는 달짝지근하니 더 맛있어요. 그리고 설탕이 묻지 않는 것은 그냥 담백한 맛. 맛있어. 제가 튀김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오늘 이거는 제 간식이에요. 하루 간식. 이제 수시로 쉬는 시간에 이거 먹는 거야. 여러분도 혹시 집에 누룽지가 있으면은 요렇게 한번 별미로다가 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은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먹기 위해서 태어났다. 먹는 즐거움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입이 즐거울 겁니다. 누룽지 튀김 사랑합니다.